이것 또한지나가리라. 어느 날 페르시아의 왕이 신하들에게 마음이 슬플 때는 기쁘게, 기쁠 때는 슬프게 만드는 물건을 가져올 것을 명령했다. 신하들은 밤새 모여 앉아 토론한 끝에 마침내 반지 하나를 왕에게 바쳤다. 왕은 반지에 적힌 글귀를 읽고는 크게 웃음을 터뜨리며 만족해했다. 반지에는 이런 글귀가 새겨져 있었다. 이것또한지나가리라. 슬픔이 그대의 삶으로 밀려와 마음을 흔들고 소중한 것들을 쓸어가 버릴 때면 그대 가슴에 대고 다만 말하라. 이것또한지나가리라. 행운이 그대에게 미소 짓고 기쁨과 환희로 가득할 때, 근심 없는 날들이 스쳐갈 때면 세속적인 것들에만 의존하지 않도록 이 진실을 조용히 가슴에 새기라. 이것또한지나가리라. 안녕하세요. 여정입니다. 사랑하라. 한 번도 상처받지 않은 것처럼. 류시화 시인의 시집 중에 수록되어 있는 시로 스스로를 자제할 수 있고 절망에서 구해주는 주문, 이것또한지나가리라. 랜터 윌슨 스미스의 멋진 글을 올려봅니다. 오늘도 힘내세요. 감사합니다.